카리나 화이팅! 외쳤다고 끌려간 청년. 표현의 자유인가, 선거 과잉 통제인가? 오월 이십구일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 첫날, 서울 신촌의 한 투표소. 이재명 후보가 청년 유권자들과 투표소에 등장했습니다. 그때 한 청년이 구호를 외칩니다. 이재명 화이팅! 카리나 화이팅! 코끼리! 투표를 마치고 나올 때도 외쳤습니다. 아드님 화이팅! 형수님 화이팅! 그러자 경호 인력이 바로 반응. 청년을 강제로 제지해 약 오십 미터 떨어진 곳으로 끌고 갔습니다. 이어 경찰과 형사까지 출동해 신원 확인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청년은 항의했습니다. 법적 처벌 근거가 없잖아요. 하지만 경찰은 경찰서 가서 얘기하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청년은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고 경찰과 변호사 통화 이후 현장에서 상황은 종료됐습니다. 그는 전 엠비씨 사장의 아들이자 자유대학 부대표 박준영 씨였습니다. 질문합니다. 카리나 화이팅은 처벌받을 행위입니까? 이게 우리가 지키려는 민주주의입니까?